Yes. Fungus는 근데 나중에 또 싱글로 풀 수도 있어요. 그 아메리카가 도대체 뭔 노래인지 좀 알려주실래요? 아메리카라는 곡이? 신드롬즈 로고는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이것도 이제 곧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거예요. 곧이라고 하면 일 년 내 정도로 잡을게요. 크게. 휴지통에 있다가 나온 곡들 리스트가 어, 일단은 그거 뷰노 컴필곡 노이즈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게 제 휴지통 출신 노래고요. 그리고 제 Thunderbird Motel 있잖아요. 그것도 다 그건 이제 쓰레기통까지는 아닌데 갈 뻔하다가 그냥 내버린 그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지금. 아 그리고 오하이오 피쉬라는 친구의 쓰레기통에서 나온 싱글이 이제 그 마이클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뭐였지? 또 뭐 있던 것 같은데. 음, 네, 그렇습니다. 이번 앨범에도 피처링이 한두 트랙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무슨 생각하냐고요? 지금 언제 이 라방을 끊어야 되나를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평상시에는 인터뷰나 이런 데선 말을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관객과의 소통에서 되게 어려움을 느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직 어색해요. 그래서 멘트를 칠, 칠 때 솔직히 오글거려요. 제 스스로가.
제 스스로가 그 관객분들 막 이렇게 노래 끝나잖아요. 그 노래 끝나고 이제 관객들 보잖아요. 그러면 그 이거 알아? 어? 뭐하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그 일단 한빈이 말 한번 걸고, 그리고 어, 아 근데 이게 되는 게 클럽 공연은 그게 돼요. 클럽 공연은 술이 일단 취해가지고 술이 취해서 아무 말이나 해요. 기억도 안 나요. 그래서 끝나고 그 공연장 나가면 기억도 안 나요. 근데 그 무대 있잖아요. 페스티벌이나 아니면은 일반 무대는 멘트가 참 다른 분들이 치는 그런 걸 봤는데 전 못하겠어요. 그런 말 어떻게 하- 저렇게 하지? 네, 저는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누군가에게 의미 없이 던지는 질문을 별로 잘 못하는 편이에요. 가식 같은 거. 근데 가식이 필수잖아요. 그런 데서는. 가식을 잘 못 부려요. 그러니까 가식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런 데서는 필요한 건데. 근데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 다행인 거는 구월 사일에 제가 무신사 공연을 하거든요. 그때는 런웨이 공연이래요. 그래서 런웨이에서 그냥 돌아다니면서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런웨이에서 삼십 분 내내 그냥 노래만 하는 거예요. 그런, 그런 게 훨씬 편한 거죠. 뭔지 알죠? 지코님과의 작업이요. 그게 진짜 신기한 게, 어, 인스타그램으로 처음에 팔로우를 하셔서 이제 마파를 했다가 디엠이 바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혹시 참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면서 가이드 버전, 아, 가이드가 아니라 이제 제 파트를 비워둔 어, 노래를 이제 딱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고 그 일단 리듬이 너무 어려웠고, 근데 일단 뻔하지 않아서 리듬이 그냥 다른 힙합 트랙들, 트랙들처럼 그래서 네, 그래서 하게 됐고, 네, 그리고 이제 일단은 녹음을 다 끝낸 상태에서 지코님 작업실로 갔어요. 그래서 지코님이랑 만나서 이제 편곡을 어, 어떻게 했으면 좋겠, 좋겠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음, 네. 딱히 뭐가 큰 해프닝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근데 되게 기운이 되게 되게 좋으신 분 같더라고요. 되게 활기차, 활기찬 분 같아요. 되게 활기차고 되게 불편하지 않게 저를 대해주셨고, 네, 되게 좋은 형 같은 느낌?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뭐였지? 말은 안 놨어요. 이게 여기 찌그러지네, 이렇게 하면. 벌콕? 음, 이제 썰이 끝났어요, 여러분. 이제 요즘 풀썰이 없고요. 이건 뷰노 로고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신드롬즈라는 저의 팀 로고예요. 구분해 주셔야 돼요. 음악인으로서는 뷰노에 소속돼 있지만 신드롬즈라는 팀으로 제 모든 작업물들이 나오는, 만들어지고, 네, 그런 고, 그런 팀이 신드롬즈예요. 시온이랑은 작업을 많이 해, 초창기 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언젠가는 될 것 같아요. 시온이도 저희 크루 중에, 이 크루 중 한 명이거든요. 저희 크루의 두 번째 막내. 이번 앨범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트랙은 어, Walking Through the Darkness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약간 좀 디즈니깔 엔딩곡이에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제가 Falling From the Sky를 만들고 Being Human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Being Human은 사실 크리스마스 때 내려 했던 노래였고 Falling From the Sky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때 만들었어요. 그건데 Falling From the Sky가 이번 앨범의 엔딩 credit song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모든 메인 곡들 열한 곡이 끝나고 마지막에 버리는 트랙이 Falling From the Sky여가지고 참 아쉽게 됐어요. 그거를 뮤비를 찍어가지고.
그리고 Being Human은 이, 지금까지 구성으로 이 번 트랙 정도에 속할 거고, 제가 말한 아까 Walking Through the Darkness 같은 경우는 십일 번 트랙. 그리고 어, 요즘 그 사람들이 좋아할 것만 같은 트랙은 타이틀곡 느낌이 이제 Space Z나 아니면 어, Bad Idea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리고 Gonna Be Love, Gonna Be Love이랑 Bad Idea랑 Space Z 이렇게 세 개가 약간 타이틀 노래예요. 어, 준엽이 친구님 안녕하세요. 준엽이 자고 있어요. 옆방에서. 어쨌든 여러분 지금 여기 백육십오 명이 이거를 보고 계시는데 Being Human의 조회수를 여러분들이 이제 널리 널리 뿌려서 알려주세요. 지금 워너브라더스에서도 그거를 올려가지고 분산됐기도 했고, 또 사람들이 이게 이벤트 비디오인 줄 알고 잘 안 봐요. 그리고 썸네일의 그 장벽이랄까? 썸네일의 장벽이 한국 분들은 되게 높게 봐요. 네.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진짜 재밌는 뮤직비디오입니다. 한국에서 그런 분장을 하는 아티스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피어디님? 어쨌든 여러분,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은 아니에요. 장난으로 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어쨌든 <laughs> 네. 사실 그냥 어떤 결과든 상관이 없지는 않은데, 네. 근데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근데 또 뭐 재밌는 건 계속 만들 거니까. 근데 어쨌든 어 어쨌든 그냥 음, 음, 그냥 <laughs> 네, 그래요. 알겠어요. 퍼뜨릴게요. 그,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음, I'm sorry, I don't know Spanish. But spread, spread my song to the world, everyone. You guys know that, right? The views of that video actually, um, it was, it was lower than I thought. So spread that video to the world. What's your gecko's name? Um, actually, um, I have two, Gucci and Dior. Yeah. I should go to Vancouver. 그리고 조만간 이제 어, 컷 구성과 색 보정을 다시 한 Falling from the Sky 앨범 버전 비디오가 올라갈 거고요. Falling from the Sky 앨범 버전은 뭐가 다르냐? 일단 색 보정, 색감, 그리고 컷, 그리고 노래 뒤에 깔리는 기타의 구성을 좀 더 깔끔하게 다듬어서 앨범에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 들으실 수 있을 거고, 음원은 그걸로 다 바뀔 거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일단 앨범 나오는 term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term 동안은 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Ghost Ceremony가 돌아옵니다. Ghost Ceremony는 제가 어, 커버를 하는 어떤 인스타 컨텐 아 유튜브 컨텐츠예요. 근데 어, 이제 조만간 한 두세 개의 노래를 각각 이렇게 좀 더 가벼운 버전, 그렇게 막, 막 그런 영어 유치원 느낌 나는 그 느낌으로 찍었잖아요. 기억하시죠? Ghost Ceremony 옛날 거 보면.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dark한 vibe에 진짜 말 그대로 Ghost Ceremony, 그냥 그 느낌대로 나오는 비디오를 어, 조만간 그렇게 내보내려고요. 그렇게 가볍게 찍어야 컨텐츠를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은 뮤직비디오나 여기 신드롬즈의 비즈니스에 힘을 쏟고, 저는 그 Ghost Ceremony는 좀 취미처럼 많이 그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창구로서 어, 혹은 뭐 저의 다른 모습들을 볼 수 있는 어떤 한 창구로 그걸 계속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각 잡고 하려니까 계속 안 나오잖아요. 뭔지 알죠? 제가 언제 내겠다고 안 나오고, 못 내겠다고 안 나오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많이 실망하셨을 거고 저도 그게 싫어요. 근데 이게 참 편집증이라는 게 무서운 게 다 된 걸 또 없고 다 된 걸 또 없고 막 그러는 게 저도 지치고 이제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죄송해요 여러분, 오늘 약간 현타를 많이 얘기하는데 <laughs> 현타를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Ghost Ceremony가 조만간 돌아오니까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니요, 기대하지 마시고요. 기다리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laughs> 알아서 올리고 알아서 보시고 시간 되실 때 보시고 네. 그래요. 그리고 제 작업 말고도 <clears throat> 외부 작업 콜라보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막 순차적으로 나올 거라서 계속 뭔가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음악적인 활동도 열심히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거를 네, 아시게 될 거고, 여러분 그리고 또 조만간 다시 인스타 라방을 켜서 어, 이제 좀 뭔가 더 자주 소통할 수 있게 네, 할 테니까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할 말이 떨어졌기 때문에 갈게요. 진짜 이제 이런 식으로 말하다가.